그러고 보니 내가 대장간을 털었었나? PPA더? 플레어 드라이브다! 오, 나이스! 좋아요. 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오늘 포켓몬 미션생존기 시즌3, 오늘도 과연 어떤 미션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박박사님. 사이군, 오늘 또 엄청난 하드 미션이 도착했다네. 아, 하드 미션이요? 아, 듣기만 해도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합체진화 전설과 관련된 미션이니 꼭 깰 수 있기를 바라겠네. 합체진화 전설? 설마 오늘 드디어 큐렘을 얻나요? 바로 보자. 하드 미션 지령서 바로 공개! 뿅! 하드 미션 600족 포켓몬을 3마리 잡아서 최종 진화를 시켜라. 보상은 큐레무 소환! 단 볼로 잡아야 함. 아! 볼로 직접 잡으라니 이럴수가. 난 무슨 지난번에 보스 잡다가 얻은 마스터볼이 있지롱. <laughs> 좋았어. 그러면은 600족 3마리라 어디 보자. 생각나는 게 마기라스. 마기라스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그 다음에 하늘을 나는 보만다. 그리고 망나뇽 정도? 아니야, 잠깐만, 망나뇽은 민용을 잡아야 되잖아. 안돼, 이 물만 봐도 토날 것 같은디. 아, 600족. 아! 메타그로스! 그래, 바로 그 3마리야. 자, 그럼 첫 번째인 마기라스의 유년기 에버라스 또는 데기라스죠. 녀석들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현재 익스트림 지역에 나와 있고요. 이곳에서는 에버라스 0.08%, 데기라스 0.06%, 그 다음에 아공이도 뜹니다. 딥상어동도 뜨고요. 아니, 여기 600족 파티잖아, 이 지역이. 어? 아, 깜짝이야. 이거 아, 일반 저건 줄 알았어. 보만다. 잠깐만, 보만다 나이트가 내가 있었나? 잠깐만, 없는 것 같은데? 저거 잡아야겠다. 가라, 제크로무! 자, 제크로무 크로스 썬더! 오, 엄청 세. 자, 오롱털 제트파워! 좋았어, 컷. 오케이, 보만다 나이트 나이스. 금도 얻어주고. 아무튼 여기서 마기라스랑 보만다를 둘 다 얻을 수 있다는 점 아주 좋습니다. 아주 가성비 좋은 지역이야. 짜라란, 녀석들이 언제 어디서 뜰지 모르니까 눈 크게 뜨고 잘 찾아봐야 돼요. 이런 데서 또 잘 뜨지. 야, 오자마자 바로 생으로 보스로라가 뜹니다. 어이, 전용! 아공이가 있는 곳을 알려줘! 제트파워!
헤헤, 이 녀석들 대체 어디다 둔 거야? 와, 이틀 밤낮을 지냈는데도 아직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진짜 최악의 조건인가 본데. 이거! 에버라스? 좋았어. 아공인 어디 없나? 아, 아니야. 자, 일단 에버라스 먼저 잡을게요. 자, 한카리아스한테 이제 칼등치기가 있죠. 뚜시! 자, 이런 P1. 자, 이 상태에서 볼, 다크볼. 한밤중이라서 포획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Nope.
아, 그렇지! 바로 에버라스 포획! 자, 이제 그러면은 아공이 또는 쉘곤, 보만다만 잡으면 됩니다. 어, 뭐야? 바로 갑자기 마기라스 보스가 뜨다니. 뭐지 이거? 약간 엄마가 등장한 거 아니야 이거? 하지만 나 사이 쫄지 않지. 가라! 무릎차기! 카! 근데 왠지 미안한걸? 자, 마기라스 나이트도 얻었고요. 자, 아공아, 쉘곤아, 아공아. 자, 다시 한번 확인해봅시다. 아공이가 0.08%, 쉘곤이 0.06%. 어? 보만다는 없나 그럼? 아, 보만다가 통으로는 안 뜨네요. 하, 이쯤 되면 뜰 때 될 텐데. 하, 안 뜨네. 자, 일단 이로치 메가보스 한번 잡아보자.
Nope.
잠깐만, 팔이 안다. 아, 가지마. 오, 이걸 다 왔어. 아, 오케이. 야, 진짜. 와, 사치르도 너무 세다니까. 문플루트다. 나이스. 아빠를 잡았으니 떠주지 않을까요? 어디 있니? 나한테 오렴. 오! 쉘곤? 야, 뭐야, 왜 너의 전력에 있냐? 자, 이 녀석도 칼등치기. 자, 바로 다크볼. 좀 있으면은 새벽이 되기 때문에 빨리 던져야 돼. 아, 나왔다. 아, 안되겠다. 안 쓸라고 했더니만. 타이마볼. 그렇지! 야, 타이마볼은 말이야, 이거로 말할 것 같으면은 전설도 피해갈 수 없는 엄청난 볼이라고. 자, 이제 그러면은 메타그로스만 잡으면 되는데, 메탕이랑 메탕구가 신버전에서 스폰 위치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좀 알아낸 다음에 그쪽 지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이곳은 아이스 지형인데요. 이곳에서 바로 메탕과 메탕구, 메타그로스가 뜹니다. 뭐야 이거? 아니, <laughs> 멜탄? 멜탄아, 너 뭐니 갑자기? 잠깐만, 이거 일단 잡긴 해야겠죠? 아니, 멜탄이 의외로 너무 잘 떠요. 근데 웃긴 게 얘가 왜 잘 뜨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그 멜탄 박스라고 해가지고 얘를 50마리인가? 40, 50마리 정도 이제 멜탄을 가둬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아마 되게 잡기 쉬워진 걸로 알거든요. 자, 일단 잡아서 한 마리는 가지고 있어야겠죠? 일종의 전리품 같은 개념이랄까? 좀 던지다가 타이마볼도 버틸 수 있나 보자 너. 안 잡아! 드래곤 크로!
경찰 아저씨! 여기서 메탕구 본 적 있어요? 아니 이걸 도망가시네? 안되겠군요. 정의의 이름으로 없애드리겠습니다. 자, 물수리검 컷. 이 세계의 경찰은 매우 약하군요. 자, 여기 보면은 프리지오도 있고 메탕도 있고. 잠깐만, 메탕? 야, 뭐, <laughs> 야 뭐야 이거? 딱 걸렸어. 참, 메탕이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아니겠지? 뭐 돌진 같은 기술 갖고 있으면 칼등치기 쓰면 안 되거든요. 자, 설마? 아! <laughs> 메탕아, 너의 희생을 잊지 않으마. 헤이, 돌아가자. 어이! 사이 레벨의 메탕구로 진화한 거였어? 가 아니라. 아니 뭐야, 이 지역 무슨 메타그로스 맛집인가? 야, 완전체는 안 뜹니까? 그냥 완전체 잡아가게? 아, 아쉽게도 완전체는 없구요. 좋아, 메탕구. 아, 근데 더 잡기 힘들잖아 얘는. 자, 갑니다. 갈등치기! 오우, 레벨 있다 보니까 아, 얘 반동 데미지 입잖아 이거 봐. 일단은 포획을 좀 해볼게요. 다크볼 하나 남았어. 헐.
Nope.
야, 이거 봐. 안 될 줄 알았다니까. 아, 얘 뭔가 위험한데? 잠깐만, 현명하게 하려면은 PC를 설치해야 합니다. 여기서 마비를 걸 수 있는 또는 수면이 있는 그런 친구가 필요해. 오! 덩쿠림보! 됐어. 자, 반동 데미지 안돼. 덩쿠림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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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수면가루. 어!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또 죽었어. 메탕아, 어디 있는 거야 우리 메탕이. 어! 메탕. 잠깐만, 이 녀석은 죽게 할 수 없어. 아, 진짜 맘 같아서는 마스터볼 그냥 얘한테 쓰고 싶다. 자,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덩쿠림보. 자, 수면가루. 자, 재우고 재우고 던져. 일단은 그냥 안되겠다. 일단 타임업을 좀 굴려보자. 하나, 둘, 셋.
Nope.
아, 그렇지! 하이퍼볼로 메탕을 잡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얼마나 영겁의 시간이었나. 와, 대박이었다. 자, 그러면 바로 이 녀석들을 꺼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딨냐 한 마리 쉘곤. 자, 너희들 미리 메가스톤을 좀 껴놔라. 자, 마기라스 나이트, 보만다 나이트, 메타그로스 나이트도 필요한데 주변에 메가 메타그로스가 없나요? 없네. 자, 레벨업 퍼레이드를 위해서 몬스터를 잡아보도록 하죠. 엘레이드 잡자. 분노의 앞니! 그렇지, 반피 한 번 더. 자, 그다음에 막타를 쳐줘야겠죠? 깨물어 부수기. 좋았어. 자, 이제 한 마리씩 진화에 성공하게 됩니다. 자, 메탕은 메탕구가 되었고요. 쉘곤은 바로 최종 진화. 언제 봐도 신기한 게 저런 공떼기에서 어떻게 용이 나오는 거야. 자, 에버라스도 진화하고요. 데기라스가 되었습니다. 경험치 사탕 줘도 레벨업 할라나? 아, 안하네. 아무거나 한번 잡아봅시다. 헤라크로스, 이 녀석 좋다. 사이스번, 화염볼.
<gasps> 깨뜨리다. 자, 이거는 다시 사크로무. 좋았어. 자, 메탕구의 모습이 빰빠라밤 쟁반접시 메타그로스가 되었습니다. 자, 우선은 데기라스가 50 몇 레벨 때 진화하는 걸로 아는데, 자, 뿌사이저를 사이스번으로 화염벌, 정광석화. 그렇지. 진화 가나요? 그렇지. 데기라스마저 최종 진화에 성공합니다. 나이스. 아, 근데 이 녀석들 약간 좀 크기가 아쉬운데? 우와, 마기라스 탈 수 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하드 미션 600족 3마리 잡기 성공이죠. 자, 증거로 이렇게 다 소환을 해볼까요? 사탕 들고 있으면 쫓아오지 않나? 아유, 이 어린 녀석들. 아직 레벨이 100이 아니라서 사탕은 먹고 싶나봐요. 자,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소환해야 할 녀석이 한 마리 있죠? 바로 큐레무입니다. 포케스폰 큐레무 뚜쉬! 자, 이 녀석은 아주 맛깔나게 생긴 이 마스터볼로 개또다제. 와, 대박. 드디어 손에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가방에 고이 모셔둔 유전자 쐐기가 있단 말이죠. 자, 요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미션 생존기 시즌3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회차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사빠!